나무.
와, 근데 여긴 진짜 너무 좋아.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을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방금 일어나갖고 여러분께 아, 너무 피곤한데 잠깐만.
오늘은 평창 여행입니다.
평창 여행이요? 저는 이제 여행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광고 안 끝났습니다.
아, 아직 안 끝났습니까?
아,
재관둥이 오늘 <laughs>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연 씨는 한마디도 안 하네요.
아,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아,
정신 안 차려?
평창을 소개하는 책이 있대요.
어.
어,
책을 읽으라고?
아침에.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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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책을 준비해 주셨다고 했는데 아름다운 여행, 미탄 여행이라고 돼 있네요. 다섯 청년.
잠깐만요.
이 책은 어떤 책입니까?
이제 와우 미탄 다섯 청년들이 준비한 미탄 여행을 담은 여행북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요걸 들고 저희 여행지를 찾아가시면은 재밌는 여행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오.
재밌나요?
아직 아직 안, 아직 한, 두 장 넘겼어. 두 장 넘겼어. 볼 게 많네요.
네,
이야.
선배님 얼굴 부셨어요.
나요?
<laughs>
울었어. 죄송합니다. 그 요 책을 갖고선 이제 우리가 여행을 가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와우 미탄은 여기 산너미 목장, 저희 얼음치마을, 그리고 옐로우 트리, 그리고 평창 연안공원까지 네 개 사업체가 있고 다섯 명의 청년들이 이제 활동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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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우 트리. 네. 어.
이곳이 얼음치 마을인데 여기서 보석 같은 사진 세 장만 찍어주세요.
어.
그러면은 선물을 드릴게요.
야, 구글에서 좀 퍼오면 안 되냐?
이야, 야, 여기가 완전 이게 동강이래, 동강.
진짜 아, 몰랐는데.
어.
어머.
이야, 야, 물 맑은 거 봐.
마야가지고 다 보이는데요, 밑에가?
우와, 이야.
음.
오, 너무 좋다.
아, 너무 멋있다.
절경이다, 절경. 어?
와.
지금 두 분이 서 계셔 있는 여기는 평창이고
너무 좋아, 근데.
네.
건너편은 영월이에요.
아, 달라요?
여기가 평창, 저쪽이 영월.
영월?
네.
아,
아, 아니 어제는 바다 보고 오늘은 강 보는데 그 두 개의 느낌이 또 확실히 다르네.
완전 달라요.
너 래프팅 해봤어?
래프팅이요?
어, 래프팅. 배 뭐 가는 거.
해봤죠? 완전 해봤죠?
어, 그게 여기가 제일 많이 해, 동강에서.
아, 여기서요?
어. 이렇게 하면 경치가 보이니?
이거 저희 아버지가 갖고
아, 그러냐? 그럼 네가 해라.
아,
<laughs> 네?
잘하시네요.
얘가 옆에 하는 거 좀 따라했어.
<laughs>
그지?
응.
여기 옷을 이렇게 빌려주나 봐.
음.
아, 이걸 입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헉, 진짜 재밌겠다, 진짜.
음.
나도 가고 싶지만 오늘은 저 너무 일찍 왔습니다. 우리 재관둥이 여러분들 오셔갖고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
어름치 마을이 근데 되게 크네. 길어. 우리가 수영장을 무서워?
오!
네. 아, 저 무서워요.
좋아.
어, 이거 진짜 출렁거리네?
진짜 출렁거려요.
아니 이거 뭐 출렁거리는 뭐 이거 맛이지 뭐. 그렇다고 이게 뭐 끊어지겠니?
오오오, 오, 진짜 출렁거려요.
우와.
야, 근데 우리가 이제 평창 소개나 이런 거 하잖아.
예.
보통 맛집이나 이런 데도 가는데 왜 우리는 안 데려가?
맞아요.
일단 사진부터 한번 찍어볼까요?
아,
둘, 셋. 셋, 셋, <laughs> 셋.
<laughs> 선생님,
약간 어, 어물치와, 에,
응. 어름치, 어름치.
얼음치.
너 어제 잘 때 뭐 했니? 너 잘 때 어디 가서 술 먹고 왔지 너?
치와. 아니요. 이다식 이런 느낌인가?
응, 그런가 봐.
이 송어인가?
산천어 아니야?
근데 평창은 송어가 유명한데?
그럼 송어인가 보다. <laughs> 미안하다, 야.
<laughs>
사장님, 저 물고기 같은 거 있었잖아요.
네.
네. 그게 산천어 맞죠?
우리 마을 이름이 뭐예요?
어름치요.
어름치요.
네, 얼음치.
아, 그렇게 간단해요?
네. 여기 물이 맑고 이 차갑기 때문에 얼음치가 굉장히 많아서 우리 마을 이름이 어름치 마을 이렇게.
네. 네. 아, 그렇게 되는군요.
아, 그래서 어름치 마을이에요?
나는 고향이세요?
예, 저기 고향이에요.
어.
아.
아, 믿을 만한 정보통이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산너미 목장, 산너미 산장이래.
목장.
어, 여기는 산장. 어, 이 내부가 되게 좋네요.
그쵸. 벽에 다 있죠.
오, 잘 해놨어.
어,
그리고 여기 뭐 차박도 할 수 있어갖고 그 차박에 관련된 거 물품들도 판매하고 계시네.
응. 응.
있네.
음.
어.
여기 화사 씨가 와갖고 어 여기서 캠핑했대.
진짜요?
어, 진짜요?
어.
어.
누가 이렇게 다 물을 이렇게 따놨어.
우와.
<laughs>
와, 뭐야? 뭐야?
이야. 우와.
여기 대박이다.
이야. 지금 근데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저기 위에 보면은 아 여기서 경치가 제일 좋은 데가 하나 군데가 있대요.
어.
저기 나무 하나가 있다 그랬잖아.
어.
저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소나무.
네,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맨날 도시에서 맨날 귀에서 들려왔던 소리들 있지. 지하철 다니는 소리 이런 소리들이 아예 안 들리잖아.
하나도, 예, 하나도 안 들리고.
그러니까 우리 귀가 약간 정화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 여기가
음, 맞아요.
여기 딱 보니까는 아 우리 김경아 씨도 캠핑을 되게 좋아하거든.
네. 아, 그래요?
어 저기 캠핑장 와서 여기 한번 딱 데리고 오면은 어, 일단 힘들어도 할 것 같긴 한데 좋아는 할 거야.
오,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엄청 좋아할 거야.
그럼 한번 그거 한번 할까요?
아니요.
뭐죠, 뭐죠? 거기 그게 뭐예요?
견우야 미안해. 구독자들이 보면 화낸다. 어? 그게 맞니? 지금 이 시대에 지금?
그럼요. 저는 그 시대가 아니어서 잘 몰라요.
그걸 모르잖아.
어.
자꾸 날 어디다 자꾸 밀어넣어.
<laughs> 하나, 둘, 셋. 셋, 셋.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바퀴 달린 집 있죠?
예,
바퀴 달린 집 여기서 여기 차,
아,
촬영을 했었군요.
촬영한 거고, 화사님이 그 캠핑카를 끌고 여기까지 직접 올라오셨죠.
아.
대단하시다.
네, 그리고 저쪽 공간에서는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 네, 거기 캠핑하는 장면이 촬영된 곳이고.
아, 아 여기군요.
아, 여기예요?
엄청 좋은 데에 왔네요.
그러게
진짜.
음.
명소네 진짜로.
이게 다 은행나무예요?
이게 다 은행나무야.
아, 이게 다예요?
다. 근데 여기 오는데 여기 카페가 있을지 누가 알았겠니?
그니까요.
어.
한참을 올라왔네.
난 돈 빼들어 누가 데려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여기 사장님이 그러는데 여기 원래 은행을 이렇게 뭐라 그래? 수확을 해서 어, 어.
수확을 해서.
원래 수출했대. 코로나로 인해 갖고 그 수출을 못 해갖고 지금은 이제 경관 농업이라 그래갖고 이제 그냥 숲을 보는 뭐 그런 걸로 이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
음.
카페가 있어서 카페에서 뭐 커피나 이런 거 갖고선 여기 내려와서 여기서 차 한 잔 먹으면서 이
어. 너무 좋다.
그치 이 그러니까 그래서
아, 그 은행 냄새가 안 나는 게 너무 신기해요. 지나가도 냄새가 나는데 지나가기만 해도.
그러게. 음 진짜 아 진짜 어야 공기 너무 좋아 여기가.
어, 그쵸?
은행나무 묘목을 이천이 그루를 식재하여 지금까지 숲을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천오백 그루, 천오백 그루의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천오백 그루요?
여기에 일반 가로수형 은행나무와는 다른 품종으로 은행 열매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 음, 그래서, 그래서 안 나는 거구나.
아, 그게 나무가 다르구나. 어, 캠핑과 숙박은 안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좀 앉아갖고 쉬는 정도. 어.
아. 약간 완전 데이트 코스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완전 힐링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긴 따뜻한 코코아 손에 딱 들고 있으면 딱 아니겠니? 그지? 신발을 벗고 올라가 주세요라고 써있다. 저기 힘차게 흔들면 나무가 아픕니다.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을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세상을 다 가졌네요, 진짜. 오늘 완전 호강합니다.
어, 노래 감사해요.
아, 아닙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노래까지 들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진짜 힐링되네.
네.
아, 이거 하나에 감사합니다.
두 분 뭐 하세요?
안 먹어. 너도 그만 찍고 좀 먹어. 야, 뭐 좀 먹고 해야지 진짜. 얘는 안 알려줘.
어때요, 맛은?
안 알려줘. 너도 먹어 빨리.
빨리 드세요. <laughs> 그만 찍으시고 함께 빨리 먹어요.
어.
자, 요, 요 달걀은 여기 사장님이 직접 다 닭을 키우셔갖고 닭이 난 알을 닭 몰래 갖고 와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
음.
근데 왜 사진 안 찍으세요?
어?
저는 안, 아니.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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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평창 여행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다.
아니, 다른 곳은 더 안 가나요?
야, 이 정도 많이 갔지. <laughs> 여기는 이 책을 저 펀딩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를 하신 다음에 평창을 오시면은 평창을 속속들이 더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펀딩이, 어, 뭐야, 뭐야, 누군데? 누군데? 누가 왔어?
벌, 벌, 벌.
어, 너 이거 박제됐다.
<laughs> 무서워요.
어, 아니, 난 네가 더 무섭다 지금.
어, 소리, 소리가.
그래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잠시만요.
그래, 야, 벌도 좀 살자.
네네.
어. 자, 그리고 우리가 아까 우리 뭐 사진 찍고 그러면 뭐 선물 준다고 했잖아.
네.
어, 어, 선물 주십시오.
사진 보여주세요.
사진이요. 예, 여기 따랑땅 따랑땅 따랑. 어.
칭찬합니다.
<laughs> 칭찬이요?
<laughs>
<laughs> 뭐가 있네요, 손에.
그쵸.
자, 우리 청선원 이재영 농부가 생산한 콩입니다.
네. 콩입니까?
콩이요?
예, 콩. 콩하고 잡곡.
아,
어...
이렇게.
이렇게 됐네. 아, 아, 선물도 받았고요. 저희는 받을 거 다 받았고 이제 끝났습니다.
이틀 동안, 어,
왜 울먹여? 뭐 안 좋은 일 있었어? 너 괴롭혔니 누가?
아니요, 너무 행복했고요.
어.
선배님과 함께 투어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재관둥이 여러분, 여러분 평창을 오셔갖고 평창을 요목조목 둘러보면서 힐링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채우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찍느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